안녕하세요. 서리나입니다. 내일 있을 저희 MFcare 독서 모임에서는 그레이트 마인드셋이라는 책으로 나눔을 하는데요. 저희가 나눌 부분은 칠 장의 드림 킬러 자기의심이라는 챕터입니다. 제가 발표할 내용을 영상으로 올려봅니다. 제가 와닿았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는 자기 친절은 자기의심이라는 꿈의 살인마를 정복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다. 아무리 작아도 성공을 인정해주고 그것을 해낸 자신에게 감사하라는 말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자기의심을 치유하려면 사랑 가득한 코치의 마인드셋으로 바꾸고 남들과 비교하는 것을 그만두어야 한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나와 비교하라는 말이었습니다. 저는 남들에게는 친절하고 감사의 표현을 잘하려고 노력했지만 정작 나에게는 인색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 눈에 보이는 큰 성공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작은 것에 대해서는 나를 인정해주지 못했고 감사해하지 않았습니다. 자꾸 나를 남과 비교하며 나를 낮추고 부족하다고 채찍질했습니다. 비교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지만 아직도 이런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남이 아닌 과거의 나와 비교해보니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예전의 내가 아닙니다. 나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변화를 결심하고 노력하고 있는 나에게 감사합니다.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된 나에게 감사하고 지금까지 삶을 포기하지 않고 버틴 나에게도 감사합니다. 나에 대한 의심을 떨칠 수 있는 감사한 책이었습니다.